안녕하세요, 화난카피바라입니다. 오늘은 터키맵 무조건 깨는 법. 다들 셰프 있으시죠? 셰프를 일단 들으시고 메카랑 이제 터키 희귀를 들으시면 끝이 납니다. 터키 희귀 초반에 만렙 시켜있고요. 셰프 두 마리 설치한 다음에 이쪽에 있는 거 먼저 만렙 시켜준 다음 그 다음에 이쪽 만렙 시켜주시면 이제 그 다음에 메카를 이렇게 설치해주시면 터키 맵을 아주 쉽게 깹니다. 다들 이거에 해가지고 셰프가 가성비가 진짜 은근 좋아요. 두 마리면은 아예 한 마리를 못 움직이게 막아가지고 다들 이거 쓰는 걸 추천합니다. <clears throat> 모두 커버. 구독 안 하면 오늘 밤에 자는 동안 꿈에 찾아간다. 이 아주 큰 콧구멍과 같이 간다. 아! 알아서 얼른 구독을 하라 말이야.